짐벌을 구매했습니다. OSMO MOBILE 3 COMBO 제품이고요. 여기 터키 현지 우리나라로 치면 전자마트? 네, 그런 곳이 있어요. 그래서 메디아마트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직접 가서 구매를 했거든요. 지금 이 오즈모 제품의 경우에는 모바일 5까지 나왔는데 터키 현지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4까지만 나와 있는 상태이고 그 제품조차도 갖추고 있는 매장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최신 제품은 아니지만 모바일 3로 구매를 해 보았습니다. 이렇게 구성을 보게 되면 이 본품뿐만 아니고 파우치라든지 삼각대 이런 것들이 또 같이 들어있기도 해요. 여기도 보면 본품이랑 파우치, 삼각대, 그리고 여기 케이블, 작은 파우치, 얇은 파우치, 그리고 손걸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부분들까지 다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먼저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고, 그래서 파우치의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촬영을 하거나 할 때 저는 이런 전자기기 보호를 위해서 파우치를 꼭꼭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제품만 따로 구매를 할 수도 있겠지만 파우치가 있는 게 저는 편해서 이렇게 파우치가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설명서가 있고 케이블도 들어있고요. 스티커도 있어요. 말씀드렸던 삼각대. 삼각대는 잘 쓰지는 않는데 없으면 왠지 좀 서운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무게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삼각대도 있으면 좋으니까 또 얘기 드렸던 손목에 걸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, 마지막으로 작은 파우치. 이렇게 다 해서 가격은 899리라이고요. 유로로 하면 89유로였어요. 네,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저렴하게, 이게 또 아무래도 신제품이 앞쪽에 두 개나 더 나와 있어서 가격이 물론 떨어진 것도 있겠지만 좀 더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서 저렴하게 구매를 한 것 같아서 기분 좋게 구매를 했고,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이 지윤이라는 제품인데 그 제품의 경우에는 크기가 일단 크더라고요. 그리고 지윤 제품의 경우에는 터키 내에 신제품들이 어느 정도 갖추어져 있는 상태여서 제가 이렇게 비용적인 측면으로 좀 고려를 해봤더니 이 DG 제품보다 오즈모보다는 조금 가격대가 또 나가기도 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는 다른 제품을 써보자 싶어서 DG사에서 나온 오즈모 제품을 한번 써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네, 또 이렇게 새 짐벌 구매했으니만큼 멋진 영상들로 또 많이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또 시청해주시는 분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